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는데 이렇게 보시게, 이렇게 보시면 좀 적어 보일 수도 있지만 어, 은근 진짜 양이 많거든요. 오늘은 좀 포카를 조금 갖고 오고 다른 걸 좀 많이 갖고 와서 좀 적게 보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우편비 천 원, 택배 사천 원이고 원가가 만 팔천 원이고 팔가는 택배비 포함해서 만, 만 원이에요. 그래서 총 두 배에서 조금 더 해놓았고, 일단은 거래시 주의사항은 급하시 이분의 일, 급하시 이분의 일 돌려주셔야 하고 배송은 일주일 안으로 갑니다. 그리고 농협 계좌 보유하고 있고 문상 교환 안 받습니다. 혹시나 또 한 시간 이내에 입금하시면 제가 더 한 천 원 정도 더 엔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일단은 어, 다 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빼서 왔고, 먼저 이, 이 슬로건은 제가 콘서트를 가서 산 건데 정말 일반 슬로건보다 큰 슬로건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저도 거의 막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주고 산 거거든요. 이렇게 진짜 일반 슬로건보다 진짜 큰 슬로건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슬프님 출처 단면 시리즈 포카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것도 슬프님 출처 단면, 아 뭐야, 시리즈 포카. 일단은 이거는 밀크님 출처 어, 시리즈 포카고요. 뒷면은 거의 다 똑같아요. 이거 그냥 뒷면에 얼굴 빼고 다 똑같은데 그래도 처음 보여주는 포카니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뾰지님 출처 포카고요. 이거는 슬프님 출처, 이거는 방탄여님 출처, 밀크님 출처, 이거는 비타, 비타님이랑 망고님 출처, 눈꽃하늘님 출처, 금비님 출처, 금강님 출처, 이건 슬프님까지 방탄여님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 하여튼 이것도 본비님 출처 계속, 아 이거 혼님 출처, 혼님 출처, 눈꽃하늘님 출처, 나머지 금강님 출처 이렇게 해서 포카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거 일단은 떡면은 지니님 출처 이렇게 가지고 눈꽃하늘님 출처 한 장씩 갖고 왔고, 이거는 네컷 도무송 호어 토킹 테디 한결 태성언니 공동 출처 한 장씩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는 개, 개뜨님 엽서인데 일단은 남준이 거 한 장, 정국이 거 한 장씩 갖고 왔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한 장씩 한 장씩 갖고 왔어요. 그래서 총 그냥 한 장 한 장 해서 원래 두 장에 천 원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한 장에 천 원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엔터 거래하실 때 출처 없이 거래되시고요. 이렇게 한 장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니님 표봉투 한 장, 눈꽃하늘님 표봉투 한 장. 이거는 이런 손 말고 옆으로 이렇게 여는 카테고리님 봉투 한 장, 폴라로이드 시리즈 한 장씩 가지고 왔습니다. 다 달라요. 총 이게 여섯 장인데 다 도안이 다 달라요. 한 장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하와이님, 방탄연이 하와이님. 이거 일단 전국 네컷 하나랑, 이건 출처를 모르고요. 네, 아, 뭐지? 한스 세 장씩 갖고 왔어요. 이건 하트 연결 도무송 금강님 출처고요. 이거는 그냥 그거 연, 연결 도무송 시시시님 거 출처. 이거는 한결님 출처. 이거는 비원언니 출처 한 장씩 갖고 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눈꽃하늘님 사랑이 시리즈 한 장씩 도무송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원 언니 출처. 이거 진짜 예뻐요. 도무송 진짜 완전 대박. 이렇게 한 장씩 갖고 왔습니다. 라스트. 마지막 토끼, 토끼, 아, 뭐래, 토끼님 출처 하트 도무송. 아, 뭐래, 하트 핀버튼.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습니다, 여러분. 진짜 적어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 엄청 푸짐하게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많은 그 뭐지? 구매 부탁드리고, 이제 아마 이거 올라가면 거의 이제 구독자가 백 명 될 것 같은데 이벤트 진짜 푸짐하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 영상 보시면 다른 뭐지? 랜박도 판매 가능한, 아, 구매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이번에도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안녕!